나눔과 연대의 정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. 마음 깊이 깊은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사십이 년 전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일일에도 우리 광주 시민들은 금남로에서 계엄군을 물리치고 정의와 민주주의를 되찾았습니다. 임성자 재단법인 골드클래스 문화재단 이사장님, 학술부문의 안영근 전남대학교 병원장님.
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광주광역시장 이용섭. 이름으로 광주광역시민대상 드립니다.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광주광역시장 이용섭. 촬영을, 단체 촬영을 하고 계십니다. 자, 수상자분들께 축하의 박수 많이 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